네, 오늘 이제 호세아의 말씀을 이제 처음으로 읽었습니다. 이제 호세아서는 어떤 책이냐면 예언자 호세아의 신탁을 우리에게 들려주는데, 이 호세아의 신탁은 어느 때를 배경으로 하느냐, 이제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의 타락상을 비판했던 선지자 호세아, 이제 그의 신탁, 이제 그게 바로 호세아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타락상을 일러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경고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제 선지자 호세아에게 이제 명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오늘 본문 2절에 있는 말씀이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음란한 여인과 결혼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참 이해되지 않는 명령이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이다라고 그렇게 듣기에 참 쉽지 않은 그런 말씀인데, 참 선뜻 따르기가 주저하게 될 그런 명령이죠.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호세아, 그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고멜이라는 한 여인과 결혼해서 이제 자식을 낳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서 흘러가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음란한 여인이라 소개되는 이 고멜은 누구를 상징하느냐? 여기서 말하는 이 음란한 여인은 정확히 영적으로 음란했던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그런 인물인 거죠. 여기서 이 고멜은 이제 끊임없이 자기 남편인 이 호세아를 배신하고 집을 나갑니다. 예, 남편을 두고서 집 나가가지고 다른 남자를 따라서 음란한 삶을 살곤 했던 그런 여인의 모습으로 이 호세아서 이 예언서 안에는 그녀가 이제 묘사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랬던 이 고멜, 이 여인은 정확히 누구냐? 영적으로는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이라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영적 형편이 딱 그랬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결치 못했던 거죠. 예, 정결을 지켜야 될, 하나님 앞에 신실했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는 겁니다. 자기 남편으로부터 떠나가서 엉뚱한 남자를 쫓았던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서 하나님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고 거기서 무언가 삶의 결실을 맺고자 하고 그랬더니 이스라엘의 모습이 딱 여기 고멜으로 특정되는 이 아주 음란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여인의 삶과 똑같다는 거죠, 결국에는요. 그래서 여기 고멜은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헛된 우상을 쫓아 살았던 영적으로 음란했던 이스라엘이 어땠는가, 이제 이것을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고멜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1장의 말씀에서 특별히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런 영적으로 음란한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그들의 최후가 뭐냐, 그들의 결론이 뭐냐는 거죠. 그것을 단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것이 바로 오늘 1장이 하고 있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떠나서 엉뚱한 다른 신을 쫓아 사는, 자, 그런 삶의 결론, 그런 삶의 최후가 뭐냐. 오늘 고멜을 보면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 고멜은요, 여기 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아이들을 낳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두 자녀가 태어나는 이 이야기를 오늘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는데, 먼저 딸을 여기서 그녀가 낳는데 하나님께서 이 여인이 낳은 딸의 이름을 누구라고 부르냐면은 로루하마라 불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름을 지어주시는 거예요. 이 여인이 딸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그래서 호세아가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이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또 역시나 이 여인이 음란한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태어난 그 아들의 이름을 또 정해주시기를 뭐라고 부르셨냐면은, 정하셨냐면은 로암미라고 부르십니다. 로암미라고 그 이름을 부르게 해라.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나 호세아가 그렇게 태어난 이 음란한 아들, 그 아이의 이름을 로암미라고 이렇게 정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로루하마 그리고 로암미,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서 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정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부정은 뭐뭇이 아니다. 예, 영어로 얘기하면 not을 뜻하는 거죠. 무엇무엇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럴 때 이 여기 히브리어에서 쓰는 이 표현이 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로 루하마 그러면 루하마가 아닌 거죠. 그리고 로 암미 그러면 암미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벌써 이 로루하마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이미 성경 안에도 이 로루하마라고 하는 이름을 정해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줄 때 이미 그게 무슨 뜻인지를 여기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여기 6절에 보면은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그런 다음에 뒤에 나왔죠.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이 로루하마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딸을 뜻하는 겁니다. 여기 담겨 있는 뜻은 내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을 것이다. 용서하지도 않을 것이다. 예. 여기 이 딸은 어떤 딸이냐? 불쌍히 여기지 않는 딸. 예. 이게 로루하마예요. 그러니까 이 로루하마는 뭘 상징하느냐? 하나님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신탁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시는 내가 이스라엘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죠. 예. 또 그 다음으로 태어난 로암미, 이건 뭐냐면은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 이건 뭐냐면 또 역시나 이 아들의 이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신탁을 주신 거냐면은 이스라엘을 더는 당신의 백성으로 여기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예. 딱 지금 이스라엘이 로루하마 같고 로암미 같다는 거죠. 음란한 그런 자녀들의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을 꼬집는 그런 존재가 로루하마고 로암미인데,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언지 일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는 이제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을 것이다. 다시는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여겨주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겁니다. 이게 훗날 그들 이스라엘의 그 음란했던 그들의 영적 형편, 그로 인해서 맡게 될 최후라고 하는 거예요. 예, 결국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음란한 삶을 살게 되면 그러면 그 결론은 뭐냐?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지도 않으실 거다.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 그는 그리고 당신의 백성으로 절대로 여겨주지 않을 거다. 그게 그들의 최후다. 이게 오늘 이 심판의 이 신탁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뭐냐? 죄는 그 최후의 결론이 뭐냐? 심판인데 하나님께 버림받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도 안 해주고 그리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지도 않고 그들을 내치시는 거, 그것이 버림받는 거, 그것이 바로 그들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요, 사실은 너무나도 무서운 심판의 말씀인 게, 아니 지금 여기 이스라엘을 두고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여러분 그냥 내가 낳은 자식도 놓고서 내가 절대로 널 용서해주지 않을 거고 너 이제 내 자식도 아니야. 정말 이거 정말 이 부모 자식 사이에서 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거 아니겠습니까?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로 그렇게 부모가 자녀를 대한다고 한다면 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로 재앙 아닙니까? 있을 수 없는 가장 최악의 결과인 거죠. 다른 어떤 일이 다 있어도 끝까지 잊지 못할 일은 부모가 자식을 자식으로 여기지 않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진짜로 말이 아니라 정말로 그렇다고 한다면, 그게 결론이라고 한다면 진짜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완전히 다 끊어져 버리는 그것이 최후의 결론이다. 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결과인 겁니다. 이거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되는 건가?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 자식 간에도 있을 수 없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낳기만 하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그냥 우리가 자녀를 낳기만 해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말로만은 몰라도 진짜로 이런 일이 있는다? 이건 어떻게 그런 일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냥 낳기만 해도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 되는 건데, 하나님은 그냥 낳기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창조주신 겁니다. 네. 하나님은 자, 낳아서 내 자녀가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정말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친히 손수 지으셔서 그래서 당신의 자녀 삼은 거예요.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그런 겁니다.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 그냥 낳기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으신 거죠. 그들의 존재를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낳기만 해도 이런 비극적인 이런 결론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여러분 그보다 더한 정말 다 빚어낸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이런 결과가 있을 수가 있겠냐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심판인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런 일을 있게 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 절대로 그렇게 하나를부터 열까지를 다 지어낸 존재라고 한다면 하나님으로는요 절대로 이런 존재를 버릴 수 없죠. 그런데 아니요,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버리고 다시는 내가 받아들여주지 않고 내 백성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끝이다 라고 하는 그런 무서운 말씀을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실제로 영적으로 우리들의 문제일 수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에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어떤 문제가 우리 삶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영적으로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안에 있는 죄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우리에게 있게 될 최후의 결론이 뭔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용서해 주신 자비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그래서 우리가 맞게 될 최후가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네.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심각한 결과인지를 여러분 정말로 그걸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면서 내 목숨을 잃는 거, 이게 정말 너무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잃어도 목숨을 잃는 것보다 더 심각한 일이 있어요? 없죠. 그렇죠? 뭘 좀 잃는다 할지라도 목숨을 잃는 게 우리한테 가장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이 무서운 심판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잃는 것이냐면은 그냥 목숨이요, 살면서 숨쉬고 이 땅을 살게 하는 그 힘, 목숨을 잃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살아가는 동안에 뿐만이 아니라 그 영원한 시간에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완벽한 단절을 뜻하는 겁니다. 살아가는 동안에만 숨이 끊어져도 큰 문제인데 영원한 시간에 살아갈 그 숨을 잃어버린다면 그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겠어요? 오늘 이 말씀은 그건 겁니다. 내 목숨을 잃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육의 생명을 가진 이때만 두고서 우리의 숨, 이 숨을 잃어버리는 거 정말 심각한 문제인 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이 모든 지금에 살아가는 이 시간뿐 아니라 그 이후에 펼쳐질 영원한 시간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게 하는 우리의 숨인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닥쳐보지 않아서 모르는 거예요. 목숨을 잃는 것보다 더 무서운 심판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떨어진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음란한 삶, 여러분 그 결론은 뭐냐? 우리 영원한 숨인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결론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혹 내가 지금 숨이 턱턱 막혀서 죽음을 코앞에 두고 살고 있는 혹시 그런 삶의 그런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만약에 내가 지금 막 숨을 못 쉬어서 막 정말 막 숨을 못 쉬어가지고 답답한 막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그 공포가 무섭겠습니까? 그렇죠? 살고 싶은 열망이 얼마나 강력하겠습니까? 근데 영적으로는, 육으로는 지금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숨을 쉬고 있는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누가 내 목을 졸라서 정말로 정말 숨을 쉴 수 없어 마지막 숨, 내가 정말 그걸 정말 남겨두고 있는 그 마지막 절박한 순간에 막 숨 쉬고 싶어 뭐 어쩔 줄 모르고 그 숨 한 번을 쉬길 바라는, 여러분 그게 어쩌면 영적으로 내 형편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숨이 턱턱 막혀서 정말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있는 바로 그 직전의 그 괴로움이 영적으로는 지금 내 형편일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은 바로 그런 삶인 것을 우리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이것이죠. 이게 정말로 끝인가? 네, 맞아요. 죄를 여전히 쫓는 그 삶에 있어서는 여러분 여전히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뿐이라고 한다면 정말로 그게 끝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요, 특별히 오늘 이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 9절까지 이어지는데, 자, 그런 다음에 10절에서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느냐면은, 여러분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이죠. 여기 보니까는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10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제 부를 때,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는 정말로 무서운 심판, 그것이 결론이지만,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려지는 그때, 하나님을 다시 살아계신 분으로 찾기 시작하는 바로 그럴 때는 그들에게 이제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데, 본래 로루하마였던 그들을 루하마라 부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또 로암미라 그렇게 했던 그들을 암미라 부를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죠? 로가 사라졌죠. 로루하마가 루하마가 됐습니다. 그렇죠? 로암미가 암미가 됐어요. 무슨 뜻이냐면 이 로, 부정의 의미가 사라졌기 때문에 다시 이제는 그 딸이 루하마가 되고 그 아들이 암미가 됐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회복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불쌍히 여기지 않고 용서도 안 해줄 것이다 그랬는데 그의 이름을 루하마로 바꿔주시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이다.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그랬는데 그 이름을 암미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제 내 백성으로 여겨주겠다라고 하는 뜻인 겁니다. 예. 무서운 심판이 여기 떨어졌지만 살 길을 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있고 없고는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누구냐? 로루하마, 로암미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우리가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아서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모신 그런 삶을 우리가 이제 살게 될 때에, 그때 우리 누가 되느냐? 루하마가 되고 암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정말 참으로 진지하게 우리 마음으로 붙들고 우리의 지금 영적 형편은 어디고 누구인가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저는 누굴까요? 혹시 로루하마입니까? 루암미는 아닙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서 맞이할 결론은 여러분 결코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그대로 우리 삶을 살다가 우리의 육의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잃고 있는지 여러분 그때 모두가 다 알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날이 이르기 전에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회에 있을 지금 이때에 로루하마의 삶을 청산해 루하마의 삶을 살고, 로암미의 삶을 청산해 암미의 삶을 살고, 무엇으로 그렇게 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들 때, 우리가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할 때, 그때 우리의 영원한 운명은 하나님 바꿔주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만 소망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만. 어쩌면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는 까닭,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숨을 쉬게 해주시는 까닭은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분 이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건 아닌가. 이걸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숨을 더 붙여주고 계시는 건 아닌가. 그런데 그렇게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숨을 가지고 우리는 더 열렬하게 로루하마의 삶을 살고 로암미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그 결론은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오늘 지금 아직 내게 숨이 붙어 있을 지금 이때에 여러분 그 삶의 걸음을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우리가 돌이킬 때 우리의 존재를 완전히 바꿔주시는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꼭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